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 패스미스인데요. 몇 가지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게 짧은 패스랑 스루 패스의 비율인데요. 저도 패스미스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는데 초보분들의 경우에 대부분의 패스 성공률을 보면 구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본인의 게임 스타일이 로빙 스루나 스루 패스의 빈도가 너무 높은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루나 로빙 스루를 잘 쓰면 좋지만 너무 많이 시도할 경우에 허무하게 상대방에게 공격 기회를 넘겨주기도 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쓰는 게 좋겠죠. 영상에서처럼 프로필을 누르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패스 성공률이 너무 낮은 분들의 공통점이 짧은 패스가 거의 뭐 한 예를 들어서 천 개면은 스루의 비율이 뭐 삼백오십 개에 오백 개 정도로 높은 분들이 많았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전개하실 때 W랑 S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개하는 상황을 보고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피드백을 하다 보면 초보분들의 경우 W로 패스를 좀 전달해야 할 때 S로 주면서 패스미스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선수가 상대 골대 방향으로 전속력으로 달리는 상황인데 짧은 패스로 주는 거는 미스가 많이 납니다. 공을 받는 선수에게 전달할 경우 웬만하면은 공간으로 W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전개할 때 초보분들은 거의 다 S로만 전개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 세 번째로는 이거는 습관이 돼버려서 저도 몰랐는데 제가 게이지에 신경을 정말 안 쓰더라고요. 이게 자동화 설정의 패스가 어느 정도 보정이 되다 보니까 거리가 짧으면 조금 채워도 상관없겠지만 거리가 좀 되면 게이지를 많이 채워야 하는데 습관처럼 게이지를 짧게 툭툭 입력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스루 패스 할 때도 안 좋은 습관이 들어버렸습니다. 게이지까지 신경 써서 전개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팀 전술인데요. 이건 좀 설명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랭커나 프로분들 전술을 많이들 복사해서 사용하실 텐데요. 이 팀 전술 수치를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전개에서 속도는 공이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에 영향을 주는데 이게 높을수록 빠르게 올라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뺏자마자 이제 빠르게 올라가는 스타일이라면 높은 수치가 좋겠죠? 그리고 전개에서 패스는 하프라인 기준으로 우리 진영에서 패스 수치가 낮은 경우에는 볼을 받으러 내려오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줍니다. 근데 이게 높은 수치를 쓸 경우에 받는 선수가 달리는 방향으로 패스가 전달되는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전개에서 수치도 잘 설정하셔야겠죠. 예를 들어서 역습 위주의 빠른 전개를 할 건데 팀 전술에서 속도는 굉장히 높여놨지만 패스를 낮은 수치로 설정해서 게임을 한다면 빠르게 올라가려고 하다가도 어, 우리 공격수들이 또 내려와서 공을 받으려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줍니다. 음, 안전하고 천천히 빌드업하는 스타일은 두 수치를 좀 낮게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공격에서 패스는 높게 설정할수록 우리 공격수들이 상대의 페널티 박스로 침투하는 상황을 많이 연출합니다. 이 수치도 낮을수록 공격 진영에서 받으러 오는 움직임을 좀 많이 보여주고요. 우리 공격수가 자꾸 내려와가지고 공을 받으려 한다. 측면에서 크로스 올리려고 이제 달려가고 있는데 너무 안 올라간다 느껴지면 이제 이 수치를 높여보시면 되겠습니다. 팀 전술에서도 패스미스가 연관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게임 하면서도 자기한테 맞는 수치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저도 굉장히 많이 하는 실수이기도 하고 초보분들에게 특히 많이 보이는 실수인데요. 선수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에서 어, 자세를 신경 쓰지 않고 마구잡이로 패스하는 장면들이 꽤 많았습니다. 상대의 수비수가 너무 빠르게 다가와서 급한 상황이 아니라면은 받는 선수의 방향을 제대로 바라보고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너무 빈번한 제트에스 사용입니다. 거의 극혐인 제 수치인데요. 드라이브, 땅볼 패스의 빈도가 이렇게 높다면 안 좋은 습관이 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워낙 제트에스를 잘 사용하신다면 할 말이 없지만 거의 스루 패스와 동일한 수치네요. 패스가 느리고 답답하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들어가지고 고치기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너무 많이 사용한다고 알려줄 정도고 어, 너무 많이 사용해서 문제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못 고치겠네요. 제트에스도 잘 사용하면 상관없지만 볼이 빠르기 때문에 선수가 터치가 안 좋거나 굉장히 길게 터치하는 경우가 많아서 뺏기기가 쉽고, 전개할 때 제트에스 후에 바로 논스톱으로 짧은 패스 연결하는 걸 자주 사용하는데 이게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처음부터 습관을 잘 들이시기 바랍니다. 팀 전술 때문에 좀 영상이 길어졌는데 이렇게 패스미스에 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알면서도 참 피파 온라인 사 패스가 어렵습니다. 이게 왜 패스미스가 나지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도 많고 이 외에도 패스미스가 이해가 가질 않는 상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에이 또는 넥슨에서 설정해둔 패스 정확도나 패스 속도 등의 수치가 너무 어렵게 설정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어렵게 설정되다 보니까 박스 플레이보다는 크로스 중거리의 득점 루트가 더 쉬운 게 사실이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중거리 크로스의 너프도 좋은데 지금 이대로 가더라도 짧은 패스의 정확도나 속도를 좀 올려주면 박스 플레이도 위협적으로 가능하게 바뀌지 않을까, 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